범어이동 커뮤니티 센터, 마을 협동조합 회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 동네 발전을 위해 힘을 모은 지 삼 년째. 어느덧 동네 사랑방이자 다양한 공동체 사업을 이끌어가는 마을의 주축이 되었습니다.
마을의 어떤 행사 또 뭐 축제 같은 이런 걸 상의를 하고 머리를 맞대고 같이 준비를 하고 같이 해나가니까 더더욱 보람이 있죠.
수성구가 더불어 사는 마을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. 주민들끼리 자연스럽게 왕래하고 동호회 활동과 공동육아 등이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일반 주택지역에 커뮤니티 센터를 만들고 재개발, 재건축 아파트에는 주민들이 모일 수 있는 공용 공간을 조성합니다.
구비로 이제 예산을 지원해서 어, 새롭게 단장해서 공동체 공간으로, 그래서 주민들이 누구나 그 공간을 이용하면서 그 아파트 또는 공동체 회복을 위해서 어, 활동할 수 있는 뭐 그러한 공간으로.
이웃 간의 갈등을 줄이고 공동체를 강화하기 위해 꼭 해결해야 할 문제는 또 있습니다. 바로 주차 문제입니다. 수성구는 올해부터 특히 주차난이 심한 두산동과 가까운 들안길에 대규모 지하 주차장을 만들 예정입니다. 또 도심 곳곳의 빈 땅에 소규모 주차장을 조성하고 개인주택의 담장을 허물고 그 자리에 주차 자리를 만드는 내 집 주차장 갖기 사업도 함께 추진합니다.
들안길 지하 주차장을 이제 조성을 예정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이제 용역 중인데 아마 한 삼백억 정도 예산 규모로 해서 주차 면수는 한 이백육십에서 이백칠십 면 정도.
소통으로 하나 되는 마을. 수성구는 올해도 더불어 사는 지역을 만들기 위해 달립니다. 헬로티비 뉴스 권미경입니다.